리하! 오늘은 쿠팡 직구로 산 제품 리뷰를 해볼게요. 항상 백 퍼센트 내돈내산. Let's go!
Unboxing. 음, 이렇게 무슨 캔디처럼 들어있네요. 열어주고 꺼내. 보시면 이렇게 블랙에 스물네 개의 유상커피. 유통기한은 모르겠어요. 보시면 사탕처럼. 오, 안 까져. 잘 안 까지면 이렇게 안 되지. 그러면 보면 이렇게 캡슐식으로 들어있어요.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. 음, 짜란. 어, 휴대하면서 먹기 딱 좋겠는데? 오! 다시 주워 담고 이렇게 얼음을 붓고 그냥 가볍게 뜯으면 돼요. 오, 블랙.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. 음, 생각보다 그렇게 안 진하고 약간 산미 있는 블랙 커피 맛. 음.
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!